자, 봅시다. 자, 마플 시너지 수학(하). 자, 마플 시너지 수학하고 여기 우리 지금 집합 단원인데 집합의 이제 서술형. 오늘 이제 문제를 다 못 풀어줘서 서술형 십오 번부터 한번 볼게요. 십오 번. 자, 서술형 십오 번부터 보면, 자, 오지 타, 오지 탐험대 회원 삼십 명 중에서 남극을 다녀온 사람이 열아홉 명, 에베레스트 산을 다녀온 사람이 열두 명, 이곳, 이곳 중 어느 곳도 다녀오지 않은 회원이 여섯 명이래. 일단 자, 전체가 몇 명이라고 그랬냐면 전체가 삼십 명이래. 삼십 명 이렇게. 전체가 삼십 명이고 이때 남극을 다녀온 사람이 얼마가 되는 거고, 남극이 열아홉 명이 되는 거고, 에베레스트를 다녀온 사람이 몇 명? 열두 명. 두 곳 중 어느 곳도 다녀오지 않은 회원이 여섯 명 이렇게 되는데, 자, 이때 남극만 다녀온 회원수를 다음 단계에 따라서 구하래. 자, 일단 남극만 다녀온 사람은 어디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를 구하는 거니까 일단 나의 전략은 이래. 남극을 다녀온 사람이 열아홉 명인데 그 중에 남극만 다녀온 사람이 필요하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남극을 다녀온 사람 중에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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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레스트를 같이 다녀온 사람을 좀 빼주려고 그래. 근데 전체가 삼십 명인데 봤더니 아무것도 안 다녀온 사람이 몇 명인 거야? 여섯 명인 거야. 따라서 난 남극과 에베레스트를 같이 다녀온 사람이 얼마인 걸 알아? 그래. 삼십 마이너스 육 해서 스물네 명인 걸 안다는 얘기지. 근데 이 스물네 명은, 이 스물네 명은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 N 남극 더하기 N 에베레스트 마이너스 N 남극과 에베레스트의 교집합. 왜? 우리 이렇게 구하잖아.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N A 교집합 B가 되는 거고, 따라서 요 녀석이 현재 얼마라고 알려준 거니까 얘가 이십사라고 알려준 거고, 얘가 십구 더하기 얘가 십이 이렇게 되는 거고, 십이 마이너스 내가 얘 뭔지 모르니까 내가 A라고 놓으면 따라서 삼십일 마이너스 A는 얼마다? 이십사다. A 얼마? A는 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 따라서 요 녀석이 칠이니까 여기는 얼마겠어? 여기는 십이가 될 거, 여기는 오가 되더라. 따라서 남극만 다녀온 사람은 몇 명이다? 십이 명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고 끝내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간단하죠? 그죠? 자, 십육 번 문제도 한번 볼게요. 십육 번. 자, 십육 번 문제도 한번 봅시다. 전체 학생이 사십 명인 어느 반에서 A 소설을 읽은 사람이 스물여덟 명. 자, 일단 그림으로 표현. 자, 전체가 사십 명이고 A 소설을 읽은 사람이 몇 명이냐면 스물여덟 명이래요. 이렇게. B 소설을 읽은 사람은 이십이 명 이렇게 돼 있는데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두 소설 A, B를 모두 읽은 학생의 최대값. 아, 봐봐. 난 일단 요 녀석의 최대값이 필요해. 그러면 내가 필요한 건 N, A 합집합 B 요 녀석의 최대값인데, 우리 A 합집합 B 더하기 A 합집합 B의 여집합을 하게 되면 얘가 지금 전체 집합인 거지. 어떤 집합 더하기 어떤 집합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래. 근데 지금 우리 요 녀석이 사십으로 고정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최대 라는 이 말은 반대로 요 녀석은 얼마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최소가 돼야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 이 바깥쪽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요 바깥쪽이 최소래. 그럼 여기다가 일단 내가 영이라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지, 이렇게. 맞아요? 음. 그럼 너가 영이다. 그럼 너는 얼마가 된다? 최대 사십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뭐 어렵지 않죠, 그죠? 그래서 A하고 B를 모두 읽은 학생의 최대값은 사십이라고 구할 수 있고, 자, 최소값을 M이라고 해요. 최소값. 아, 그러면 잘 생각해봐.
얘가 최소래, 얘가 최소. 얘가 최소래. 그러면 반대로 뭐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 너가 이번에는 너가 최소이길 원하니까 너, 너의 입장에서는 뭐였으면 좋겠다? 최대였으면 좋겠다는 얘기고, 따라서 너가 최소가 되려면 뭐? 너가 최소가 되려면 요 노란색 부분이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니? 봐봐. B를 읽은 학생 모두 다 A를 읽어서 이런 모양이면 어때? 이런 모양이면 얘가 A 스물여덟 명, 요거 안에 B가 있는 거야. 이렇게 스물두 명. 그래서 A는 읽었는데 B는 안 읽은 사람이 여섯 명 이렇게 존재하는 거고, 요 녀석 바깥쪽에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A 합집합 B는 결국 요 녀석이니까 이 바깥쪽에는 얼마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래, 십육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랬을 때 요 녀석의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그래, 이십사가 된다는 얘기지. 왜? A 합집합 B라는 녀석의 원소 개수는 어떻게 되는 건데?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N A 교 B가 되는 건데, 결국 요 녀석이 뭐가 되려면, 얘가 최소가 되려면 너는 뭐가 돼야 되고, 너가 최대가 돼야 되는 거고, 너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너가 쑥 요 안으로 쑥 들어가면 된다는 얘기인 거니까 얼마일 때? 얘가 그치, 이십이일 때 너는 얼마다? 이십팔로 최소가 된다. 그래서 지금 문제는 뭐라 그랬죠? A 소, A 소설만 읽은 학생의 뭐? A 소설만 읽은 학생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의 합을 구하래. 그러면 해보면 되는 거죠 뭐. A 소설만 읽은 학생의 최소는 몇 명이 되는 거고. 봐봐. 총 스물여덟 명 중에 B를 읽은 학생이 스물두 명이니까 A, 이 상황에서 A만 읽은 학생은 몇 명? 그래. A만 읽은 학생의 최소는 얼마가 되는 걸 거고, 육이 되는 걸 거고, A만 읽은 학생의 최대는 얘가 영이네, 얘가 영. 그럼 얘가 얼마란 얘기야? 얘가 사십이란 얘기야. 그럼 얘가 사십이란 얘기를 내가 다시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거겠네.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N A 교 B가 되는 거고, 얘가 얼마? 스물여덟 명. 얘가 얼마? 이십이 명. 그때 얘가 얼마? 사십이어야 되니까 얘가 얼마? 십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아, 최대 십, 요, 요 녀석 얼마? 열여덟, 얘는 십이. 아, 그러면 A만 읽은 학생의 최대값은 얼마가 된다? 열여덟 명이 된다. 그래서 이 두 녀석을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더해달라 그랬으니까 얼마? 이십사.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 이렇게 문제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뭐 요 정도 문제는 그죠? 요 정도 문제는 자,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십칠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십칠 번. 자, 서술형 십칠 번 집합. 자, 아, 선생님이 칠판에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이게 아이패드에다 쓰니까 이 글씨가 엉망이야. 그죠? <laughs> 자, 자, 어, 수지다, 수지. 수진의 반 학생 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두 회사 에이에스의 스마트폰 소지 여부를 조사했더니 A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열두 명. 자, 일단 전체가 몇 명이래? 수진의 반 학생 전체가 삼십오 명이래. 그러니까 전체는 삼십오 명 이렇게 두시고 <clears throat> A사를 사용하는 사람이 몇 명? 열두 명. B사를 사용하는 학생이 몇 명? 열여덟 명. 자, 둘 다 없는 학생의 수를 K라고 했을 때, A도 안 쓰고 B도 안 쓴 학생을 내가 K라고 했을 때 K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는 건가요? 자, 그러면 얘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니? 얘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얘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결국 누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야? 얘하고 얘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지. 자, 우리는 해석해. K가 최소라는 얘기는 N, A 합집합 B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인 거고, 한 번 더 해석하면 A 합집합 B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N, A 교집합 B는 다시 최소가 된다는 얘기인 거지. 맞아요? 그래서 이 바깥쪽의 최소값은 결국 어떤 걸 물어보는 거다? 교집합의 최소값을 물어본다는 얘기야. 그러면 교집합이 최소여야 하는데 봐봐. 그러면 전체가 삼십오 명인데 A하고 A가 열두 명이고 B가 열여덟 명이니까 얘하고 얘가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도 돼, 안 돼? 겹치는 게 없어도 된다는 얘기야. 즉 어떤 상황도 가능하다? 여기다 조그맣게 그릴게. 자, 이런 상황도 가능하다는 얘기지. 전체가 삼십 명이고 A가 이쪽에 있고 B가 이렇게 있어서 얘가 열두 명, B가 열여덟 명, 바깥쪽이 얼마? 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 녀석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는 거다? 그래, K의 최소는 결국 교집합이 최소일 때고 교집합이 최소일 때를 구해봤더니 K의 최소값은 얼마다? 오다. 이렇게 구하게 되는, 되는 걸 거고. 자, 다시 이번에는 K에 뭘 구할 거야? 최대를 구할 거야. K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N, A 합집합 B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고, 얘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를 한 번 더 쓰면 어떻게 된다? N, A 합, A 교집합 B의 입장에서는 얘가 뭐가 된다? 최대가 된다, 이런 얘기인 거지. 그래서 얘가 최대래. 얘가 최대. 교집합이 최대. 그러면 교집합이 최대이려면 요 녀석이 최대려면 어때야 돼? 요 녀석이 여기로 쑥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얘가 여기로 쑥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인 거니까 결국 교집합의 최대는 얼마까지 가능해? 열두 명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지. 맞죠? 그럼 얘가 열두 명이니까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U가 있고 얘가 삼십오 명인데 여기에 B가 열여덟 명 있고 그거 안에 A가 얼마 있고 열두 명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결국 이만큼이 몇 명이니까 열여덟 명이니까 이 바깥쪽은 열일곱 명이 되겠지. 그래서 K의 최대값은 얼마가 된다? K의 최대값은 열여덟 명이라고, 열일곱 명이군요. 열일곱 명 이렇게 돼서 얼마? 그래서 여기서 우리, 우리한테 물어본 게 뭐였지? 최대값하고 최소값 합을 물어봤으니까 얼마? 이십이 명 이렇게 구하고 끝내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죠? 자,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었네요. 자, 서술형 십팔 번 마지막 문제. 자, 열여덟 번. 어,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 B, C에 대해서, 그죠? 아, 이번엔 집합이 세 개니까 좀 큼지막하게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이렇게. 자, 이 전체 집합이 있고 <clears throat> U가 있는데 얘가 몇 명이래요? 자, 없네. 얘가 몇 명인지 잘 모르겠어. 근데 봤더니 엔에이 A가 몇 명이 되는 거고 열여덟 명이 되는 거고 엔비 자, B도 내가 살펴봤더니 얘도 열여덟 명이 되는 거고, 엔씨, C도 내가 요렇게 살펴봤더니 얘도 열여덟 명이 되는 거고, 어디? A 교집합 B. A 교집합 B니까 어디야, 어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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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A 교집합 B. 얘는 얼마가 되는 거고, 얘는 아홉이 되는 거고, 자, B 교집합 C. B 교집합 C니까 어딜 얘기하는 거지? 그래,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B 교집합 C, 얘는 얼마가 되는 거고, 얘는 여섯이 되는 거고, 자, 다시 C 교집합 A, 어디? 요렇게 됐더니 요 녀석은 얼마가 되는 거고, 그래, 얘는 C 교집합 A를 구해봤더니 얘는 얘는 칠이 된대요, 이렇게. 그래서 나한테 물어본 게 뭐냐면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A 합 B 합 C의 뭐? 최소값을 물어봤대요. 자, 그러면 우리 얘 봐봐. 난 요 녀석이 최소란 얘기는 반대로 무슨 얘기야? 얘가 최소란 얘기는 이 녀석의 여집합, 즉 A 합집합 B 합집합 C라는 요 녀석의 뭘 물어보는 거고? 최대를 물어보는 거고, 내가 요 녀석을 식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 마이너스 N A 교집합 B 교집합 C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건데, 자, 얘는 지금 얼마로 고정되어 있고 열여덟로 고정되어 있고, 얘도 열여덟로 고정되어 있고, 얘도 열여덟로 고정되어 있어. 결국 나한테 물어본 건 뭐야? 이 녀석을 물어본 거지. 얘가 얼마일 때, 얘가 최소일 때를 물어봤다는 얘기야. 그지? 결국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최대값은 결국 나한테 뭘 물어보는 거야? 교집합의 최소를 물어보는 거야. 교집합의 최소. 결국 나는 뭐였으면 좋겠다고? 얘가 최소였으면 좋겠다. 그럼 요 녀석의 최소를 내가 구하려고 했더니 어떻게 하시면 되지? 그죠? 요 녀석의 최소가 됐으면 좋겠대. 그렇다고 해서 이거 전체가 뭘 넘어갈 순 없어. 이제 이거 전체가 전체 집합을 넘어갈 순 없어. 근데 전체 집합은 없네. 맞지? 그랬을 때 나한테, 자, 그러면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최대를 물어봤으니까 결국은 너, 너, 너는 겹치는 부분이 최소화되어야 하는 거고, 맞지? 음. 자, 아, 선생님 여기 실수했네. 여기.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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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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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 적었네. 자, N A 교집합 B 마이너스 N A 교집합 C 마이너스 N B 교집합 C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N A 교 B 교 C 이렇게 되는 거지? 어, 미안해요. 자, 그래서 요 녀석의 최대는 결국 얘네들도 지금 다 결정되어 있는 상수잖아, 상수. 맞죠? 얘가 얼마가 되고 얘가 칠이 되는 거고 얘가 구가 되는 거고 얘가 육이 되는 거니까 결국 너의 최대는 뭘 물어보는 거야? 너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거고, 그럼 너의 최대값은 결국 어디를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가 최대라는 얘기인 거니까, 그러면 내가 여기다 빵을 딱 집어넣어봐. 그럼 여기 어디까지 쓸 수 있어? 여기 육까지 들어갈 수 있고, 그럼 요 녀석이 칠이니까 얘는 일, 얘는 구니까 여기 얼마? 삼 이렇게 써서, 아, 너가 육, 너가 삼, 너가 일이니까 십. 그럼 너는 얼마? 너는 팔. 너가 육이니까 너는 얼마? 그래, 너는 구를 빼니까 너 구. 너, 너 칠이니까 넌 얼마? 십일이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최대는 결국 얘네들을 다 더한 거죠, 이렇게? 그죠? 결국 뭐 얘가, 얘가 얼마일 때, 얘가 육일 때를 한번 더하면 되는 거니까 결국 식으로 계산해도 상관없고 여기 있는 숫자를 다 계산한 다음에 더하셔도 상관없고, 그래서 오십사 마이너스 얘하고 얘는 날려버리고 얼마? 십육을 빼니까 얼마가 된다? 자, 삼십팔이 된다 라고 구하고 끝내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아까 다 못 풀어줬던 문제 다 풀어줬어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